지금부터 떠올림 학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제시되는 문장의 내용 또는 이미지를 떠올려 보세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대공황과 전체주의의 대두입니다. 대공황은 언제 발생하였나요? 대공황이 발생하게 된 배경을 떠올려 보세요. 대공황의 전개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대공황 극복을 위해 미국은 어떠한 정책을 추진하였나요? 뉴딜 정책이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영국과 프랑스는 어떠한 방법으로 대공황을 극복하려 하였나요? 대공황 중 이탈리아, 독일, 일본의 상황은 어떠하였나요? 전체주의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이탈리아, 독일, 일본에서 전체주의가 대두한 배경을 떠올려 보세요. 이탈리아에서 전체주의가 대두되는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독일에서 전체주의가 대두되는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일본에서 전체주의가 대두되는 과정을 떠올려 보세요. 군국주의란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대동아 공영권이란 무엇이고 일본이 주장하는 바는 무엇인지 떠올려 보세요. 수고하셨습니다.